이건가요, 선생님? 아이고, 살려주세요.
그렇죠! 느꼈다가
제가 이길 거예요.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빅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빅토. 우리 정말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이에요, 선생님.
빅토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저 지금 춤 연습하고 있었어요.
춤이요? 빅토 어떤 춤 연습하고 있었어요?
아, 저 지금 요즘 유행한다는 똥밟았네 연습하고 있었어요.
아니, 유튜브에서 제일 핫하다는 그 똥밟았네 안무를 빅토 연습하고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빅토 그 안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줄 알아요?
잘하진 못해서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빅토에게 그 안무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어요. 와, 빅토, 그럼 우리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해 볼까요?
아! <laughs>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줌바 강사 하상입니다.
만영, 나는 빅토입니다. 빅토예요.
마냥!
안녕.
네, 요즘 집콕 생활로 많은 분들이 집에서 이제 활력을 잃으시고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오늘 똥밟았네 안무를 하면서 일상 속의 활력을 다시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빅토도 오늘 열심히 배워서 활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laughs> 네, 좋아요. 출발!
출발! 자, 그럼 빅토 제일 처음 나오는 남학생이 추는 안무가 있어요.
네.
아침 먹고 땡 하고 집을 나서려는데 노래 가사가 이렇거든요.
네.
이제 집을 나서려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이 모양을 만들고 팔을 꺾어주세요. 꺾어주고 반대로 또 들었다가 꺾어주세요.
웃자. 네. 네.
꺾으셨죠? 가려는 자세를 취하고 팔을 4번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네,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 우리 이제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죠.
웃자짜.
뭐 화려한 햇살, 저기 멀리 햇살이 있어요. 햇살. 네, 나를 감싸네. 손을 한번 움켜쥐시고 그다음 감싸주세요. 감싸요. 감싸. 예. 그다음 이제 시선을 느껴야 되는데 사람들의 시선을 옆으로 한번 갔다가 팔을 들고 다시 왼쪽으로 예, 가고 시선을 느끼는 거예요.
삥.
느꼈다가 몸을 한번 돌려주고 옳지.
우, 야.
오, 돌려주고 또 거들먹거려요. 손을 거들먹 하고 마무리는 뒤로 조금만 와서 정자세로.
우.
예, 이게 마무리 끝이에요. 이게 남학생 안무예요. 빅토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빅토가 말 중에 춤은 제일 잘 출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오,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여자 회사원이 나와서 노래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이제 왼발을 앞으로 차면서 오른발을 뒤로 옆으로 와주세요.
빠. 옆으로.
그 다음 또 오른발을 앞으로 차면서 옆으로.
오른발. 옆으로.
그 다음 왼발을 차고 오른발 차고 하면서 팔을 그냥 앞으로 쭉쭉 뻗어주시면 돼요.
왼발을 차. 네.
했다가 이제 앉았다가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 빅토 머리 무겁죠?
네, 무거워요.
그냥 우리 빅토는 살짝만 내렸다가 올라와 주세요. 저는 앉을게요. 예.
네. 옷.
앉아놓고 일어섰다가 다리를 벌리고 일어서 주시고 그 다음 이제 발재간 빅토.
네.
이 발은 앞.
빠, 빠.
예, 예.
이건가요, 선생님?
오, 완전 잘해요. 제가 알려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바로 이 부분 해볼까요?
히히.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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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그다음 우리 옛날에 우리 정말 유행했던 안무인데 이거 슈퍼주니어 쏘리 쏘리 안무 아시죠?
아, 네, 그거 저 알아요.
예, 이렇게 발을 쳐주시면 돼요. 양발 한 번, 빅토!
선생님, 전 팔다리가 짧아서 안 되나 봐요.
괜찮아요. 그냥 시늉만 해봐요.
네. 야, 야,
치고 그 다음 이 오른발 다리를 들고 옆으로 쳐주면 돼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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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딴, 딴, 딴 쳐주고 하늘을 향해 손을 한번 뻗고 뻗고 허리 잡고 그냥 아래로 숙였다가 일어나고 숙였다가 일어나고 몸을 돌려서 옆을 봐주면 돼요. 빅토 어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빅토, 그러면 우리 바로 다음에 할머니 부분으로 넘어갈까요?
네, 좋아요.
네, 할머니는 굉장히 재밌는데 처음에 그냥 이렇게 나왔다가 원래 이렇게 밀어주세요. 뭔가를 밀어야 되는데 우리 물건이 없으니까 그냥 미는 척을 할게요.
네.
미는 척하고 아유 신난다 하고 박수를 두 번 치세요.
아이고. 아유, 신난다.
그렇죠. 아유 신난다 박수 치고, 아, 그 다음 빅토 어떡하죠?
아유, 신난다. 네?
누워야 되는데 우리 빅토 어떡하죠?
아, 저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누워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럼 빅토 저만 누울 테니까 빅토도 한번 시늉을 해봐요.
네. 네.
<laughs> 빅토 자, <laughs> 어떻게 이거를, 그렇죠!
아이고.
그렇죠! 하고 돌고 하고 일어나야 되는데 <laughs> 빅토! 우리 빅토 어딨나요?
여기 있습니다.
빅토 잡아줄까요?
살려주세요.
자, 일어나 보세요.
네. 네.
빅토 이거는 안 되겠다. 우리 빅토는 그냥 시늉만 하고 있고 제가 열심히 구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가슴을 내미는 안무가 있어요.
우, 우,
후, 후, 양손을 제끼면서 가슴을 내밀어주세요. 하고 가슴 퐁, 뽕 하고 쳐주시면 돼요.
우,
뽕, 뽕 하고 정면을 봤다가 옆을 보세요.
뽕, 뽕. 네. 네.
옆을 보고 걷는 것처럼 하다가 빠져나가면 돼요.
우, 야, 우, 아, 우.
후.
이게 바로 할머니 안무예요. 할머니가 굉장히 힘차죠? 빅토 혹시 운동은 되고 있나요?
지금, 찜질방이에요, 선생님.
아, 네, 이 무더운 여름에 이 춤으로는 운동이 돼야 되거든요.
<laughs> 네.
빅토, 걱정 마세요. 우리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좋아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하나는 어린아이 부분인데 제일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똥밟았네 안무 중에 가장 재밌어요.
오.
예, 가장 재밌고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빅토 그러면 한번 배워볼까요?
얼른 배워보고 싶어요. 네.
자, 빅토 이렇게 다리를 벌리면서 걸어주세요.
벌리면서요?
예, 벌리면서 걸어주세요.
웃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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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
둘, 세 번, 네 번 걷고 그 다음에 좀 놀리듯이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면서 손을 앞뒤로 해주시면 돼요. 우리 빅토는 그냥 예, 그쵸, 옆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옆으로 한번 가고 갈 때는 손을 펼쳤다가 고양이를 만나요.
오. 오.
고양이를 신용해줘야 돼요. 고양이 귀, 그쵸? 그 다음 오른쪽으로도 한번 갔다가 고양이 귀.
오. 귀.
예, 그 다음 팔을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하고 골반만 움직이면서 뒤로 네 번 가주세요.
우, 자, 자, 우, 아.
예, 그냥 우리 놀라야 돼요. 길고양이 만났으니까 놀랐죠? 하! 하고 놀라야 돼요. 하! 하고 놀라고 한 바퀴만 돌아볼까요?
네.
예, 신나게, 발랄하게. 그 다음 나는 승부사라는 게 나와요.
네.
가사가. 그러면은 승부사니까 주먹을 잘 해야겠죠? 승부사 한 번, 두 번, 세 번.
웃자, 자, 자. 웃자, 자.
그쵸? 그 다음 바로 서주고 고개 한번 들고 손은 우리 이 모양을 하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이 안무도 끝이에요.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빅토 왜 이렇게 잘하죠?
<laughs> 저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빅토, 그럼 우리 제일 마지막 후렴구 안무를 배워볼까요?
웃자. 벌써 후렴구예요, 선생님?
네, 이것만 배우면 우리 이제 끝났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빅토가 다 한 거예요.
와, 그럼 후렴구도 열심히 한번 배워볼게요, 선생님.
네, 왼손은 이렇게 가슴 옆에 두고 바닥을 한번 쳐주세요. 바닥을 똥 밟았으니까 열받죠? 아, 바닥 한번 치고.
손이 짧아요.
빅토 거기까지 하면 돼요. 올라오세요. 이제 올라오세요.
어짜.
올라오고, 아, 똥 밟았어. 어떡해. 아, 머리를 한번 쓸어 넘어주세요. 아, 똥 밟았어. 어떡해, 어떡해.
오.
어떻게 하고, 그 다음 손을 한번 대세요. 이 배 부분에.
우.
그쵸? 아, 골반을 두 번만 움직여주세요.
우, 우.
그쵸? 우 하고, 그 다음 갑자기 박력 있게 한 번, 두 번 하시면 돼요.
우, 우.
발을 들어주시면 돼요. 네. 제일 쉬운 안무예요. 자, 앞으로 한번 가는 척을 하고 다시 뒤로.
쭉.
뒤로 할 때는 약간 몸을 그루브 주면서 뒤로.
네.
다시 한번 앞으로 가는 척 하고 뒤로.
우.
하고 우리 옛날에 많이 하던 링딩동 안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으짜.
네, 됐나요?
으짜.
그 다음 이제 우리 어깨 털기가 나와요. 어깨를 옆으로 하면서 털어주세요. 털었죠?
네.
털고 이제 왔다 갔다가 있어요. 다리를 왔다 갔다 할 때 팔을 자연스럽게 <laughs> 왔다 갔다 해주시고 다시 우리 이 부분 앞으로 가는 척 하다가 뒤로 가는 거를 세 번 반복하고 하면 끝이에요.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선생님.
와, 빅토 오늘 너무 잘 따라해줬어요.
아이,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신 덕분입니다.
작년에 줌바 배울 때랑은 너무 다른데요?
<laughs> 이제 선생님한테 완전히 배워가지고 저 이제 선생님이랑 댄스 배틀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요?
오!
오, 제가 봐도 빅토 저랑 한번 겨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빅토, 우리 그러면 마무리 인사하고 한번 노래 틀어놓고 해볼까요?
네, 좋아요. 예.
네, 여러분, 이 집콕 생활로 많이 힘드셨는데 오늘 빅토와 제가 함께한 이 똥밟았네 안무로 일상 속의 활력을 다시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심하실 때마다 이 영상 보면서 꼭 따라하세요. 그럼 빅토 우리 만영하고 인사할까요?
네, 좋아요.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만영!
마냥! 다음에 봐요. 노래 틀어주세요.
틀어주세요. 빅토 이기고 말 거예요.
제가 이길 거예요. 1, 2, 3, 4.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새로운 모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 가슴을 쫙 펴니 10년은 젊어진 줄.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